자, 여러분, 한국인의 소울 푸드가 무엇입니까? 된장찌개요? 맞긴 한데 솔직히 어렸을 땐 잘 안 먹었잖아요. 그쵸? 저도 그렇고. 삼겹살이요? 그것도 맞긴 한데 쉽게 먹기 힘들잖아요. 막 구워야 되고 막 기름 튀고 막 비싸기도 하고, 그죠? 자, 그렇다면 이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다 좋아하고 막 비싸지도 않고 먹기도 굉장히 간편한 그런 한국인의 소울 푸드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웃소의 고탱 대훈
디투!
해리!
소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뽀뽀뽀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지난번 영상에서 정말 많이 댓글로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빵 혼밥회식, 색깔별 혼밥회식, 볶음밥 혼밥회식, 고기 혼밥회식, 국수 혼밥회식 등등 정말 다양한 재밌는 주제들 추천해 주셨는데 오늘은 그 주제 말고 저희가 미리 <laughs> 생각하고 있었던 라면 혼밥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혼밥회식.
<laughs> 이게 나라다! 최근 영상에 우리가 다양한 레시피를 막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거에 재미를 느껴가지고 오늘 한번 라면을 주제로 다양한 레시피의 음식을 만들어 먹는 그런 혼밥회식 해볼까 합니다.
예, 라면 먹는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소울 푸드라고 할 수 있죠. 예.
뜨끈하게 그 라면 한 사발이 하면은 마음도 편해지고 밤에 잠도 잘 오는 그런 한국인의 소울 푸드 라면. 각자 레시피대로 라면 혼밥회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혼밥회식, 라면 혼밥회식. <laughs> 몇 년 전이죠? 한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그때 라면 혼밥회식을 한번 했었는데 이제 뭐 1, 2년 사이에 또 새로 생긴 라면들도 많고 특히나 이제 라면으로 조합된 음식들이 되게 많아졌거든요.
한국인들이 라면에 얼마나 진심입니까? 예? 이 새로운 조합을 발견하고자 하는 이 의지가 굉장히 높은 그런 민족이란 말입니다. 저는 어떻게 할 거냐, 대중적으로 좀 인기가 있다 하는 라면 10가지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10가지의 라면을 모두 섞어서 먹는 울트라 캡숑 레인보우 라면 뭐 그런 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라면을 해볼 거냐? 짜잔! 치즈 100장 불닭 라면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열라면과 불닭볶음면 합쳐가지고 열불라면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라면 중에서도 요런 볶음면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 볶음면을 가지고 최고의 라면 조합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각자 좀 준비 좀 했어?
아, 준비했지, 준비했지.
완벽한 라면. 이것이 라면이다.
<laughs> 아마 라면이라는 게 아주 그냥 사실 레시피만 보면 되게 간단하잖아요.
<laughs>
거기에다가 각자 스타일을 넣었다 보니까 정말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준비를 해왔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명씩 어떤 레시피를 준비했는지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리 거는 너무 웅장해 보이니까 좀 뒤에 열자.
그래? 빨리 먹고 싶은데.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알겠어. 또 기다리지 뭐.
그럼 첫 번째는 태훈 어때?
좋지, 좋지.
라면 하면 또 태훈이 그
빼놓을 수 없지, 빼놓을 수 없지.
1년에 라면 소비량 한 365개.
그것보다 조금 더 소비하는 것 같긴 해.
진짜? <laughs>
<laughs> 나는 일단 국물 라면을 제일 좋아하는데 또 섞어 먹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특히 내가 좋아하는 매운맛들을 한번 이렇게 탁 섞어가지고 그 이렇게 매운맛에 매운맛에 더해지면은 그게 또 얼마나 매워질까, 이게 항상 궁금했거든.
아하. 저 친구 또 저러네, 또 저러네.
<laughs> 그래서 나는 오늘 한번 섞어 먹어보려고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바로 열라면에다가 불닭볶음면을 섞어서 국물라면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오.
I have a 열, I have a 볶음.
아, 열불라면!
열불나.
<laughs> 이름부터 착착부터 아주 열불나게 열불라면이라고. 이게 불닭볶음면은 확실히 볶음면이다 보니까 스프가 기름이 엄청 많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이렇게 고추기름이 둥둥 뜨더라고. 이게 참 신기해.
그거 싹 걷어주나 그러면?
아니지, 그거를 싹 모아가지고 한 입에 그냥 그 착 마지막에 그 정수. <laughs> 면이랑 내가 금방 금방 끓일게. 난 또 설 익는 거 좋아해서 요렇게.
어,
와.
어, 맛있겠다.
나 오늘 라면 혼밥 회식한다고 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laughs> 촬영을 핑계로 내 입속을 채우는 느낌이랄까?
여러분, 고태훈이 진짜 신기한 사람인 게 새벽에 일어나서 라면을 끓여 먹고 다시 자는 그런 사람이에요. 약간 몽유병 걸리는 것처럼 <laughs> 새벽 갑자기 일어나서.
<laughs> 한번 먹어볼게. 와, 바글바글 끓고 있을 때 처음 먹어봐.
와, 저 냄비째로 먹어? 맛있겠다.
저렇게 먹으면 맛있지. 와.
오, 긴 것 봐, 면발.
야, 빨갛다, 빨개. 태훈이 또 매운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와.
아,
어때, 어때, 어때?
입에서 바로 느껴지는 게 불닭볶음 향이 일단 엄청 느껴지고 달달해.
어, 진짜?
단짠이야, 단짠 라면.
아,
맵기로 따지면 확실히 국물 라면 중에서는 상위권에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진짜 열불 날 것 같아?
아, 아직 조금 부족해. <laughs> 조금 더 한번 먹어보겠어.
아직 부족해.
<laughs> 요렇게 일단 한번 기본적으로 뭐 에피타이저로 한번 두 개 먹어보겠어, 나는.
좋아. 다음은 그러면 D2 한번 보자.
아, 나? 태훈이가 라면 좋아한다고 막 조합해서 먹고 하는데 별거 아니네. 라면 조합하려면 한 10개는 해야지.
10개?
응?
어, 뭐야?
자,
뭐 다 먹게?
아, 10개 다 먹진 못하고 <laughs> 10개 딱 이렇게 섞었거든? 보여?
우와.
우와, 저 뭐야? 스프를 다 섞은 거야?
라면 스프를 재보니까 한 10g에서 11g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각 라면에서 2g씩 떼가지고 딱 요만큼 2인분 정도의 스프를 만들었어.
<laughs> 2g씩.
근데 이제 고민이 좀 있는 게 면을 무얼로 할까?
면도 또 조금씩 떼면 되겠네.
근데 다 부셔질 것 같아가지고 면에 기가 끊긴다. 그래서 신라면이랑 진라면 대표적인 걸로 한번 넣어볼까?
어허, 그러면 다른 라면들이 섭한데.
그렇지, 그렇지. 눈 감고 딱 두 개 골라.
그럼 눈 감고 딱 신라면이랑 진라면 넣어보지 뭐.
<laughs> 나 뭐야? 정해져 있었네.
저 사람은 맨날 정해놔. 우리가 아무리 얘기해도.
내가 근데 물을 아까 태연이 할 때 그때 켰거든. 그래가지고 끓는데 조금 걸릴 수도 있어.
그러면은 D2 끓이는 동안 해리 거 보고 D2랑 같이 먹을까?
아, 그러자.
좋네 좋네. 근데 뭐 주제를 잘못한 것 같은데 일단 저 뭐 <laughs> 라면이 그렇게 거대한 뭔가가 있을 수가 있나?
아니, 카메라 뒤에 한 9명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MT 가서 끓이는 거잖아.
D2는 약간 10개의 라면을 모았잖아. 나는 내가 먹고 싶은 라면 총 6개를 모았어.
아, 이 사람들 엄청들 모으네.
어떻게 모았냐면 내가 먹고 싶은 약간 볶음면들을 위주로 좀 모아봤거든?
어.
그래서 요렇게 준비해봤어. 빠바바!
우와.
<laughs> 짜잔! <laughs> 비빔면과 그다음 까르보 불닭, 신라면 볶음면, 불닭볶음면, 짜왕, 로제 불닭볶음면.
와, 저거 너무 근데 로망이다. 나 저런 생일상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니까.
그럼 우선 가볍게 디저트로 상큼한 비빔면부터. 역시 비빔면이 면이 얇아갖고 잘 들어가. 에피타이저로 딱이다.
메인은 뭐야?
메인은 아무래도 불닭볶음면이지.
오,
어.
와, 들어갑니다. 아, 맛있겠다. 아, 배고파.
매콤해?
맵다. 진짜 맵다. 나 이렇게 매울 때는 바로 살짝 느끼한 짜장에 한번 가야지.
좋아요. 원투펀치.
아니요. 언제까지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나는 일단 끓였고 이게 와 지금 스프 넣고 끓였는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각 라면의 맛이 조금씩 향이 나거든?
아주 다 됐어?
끓였는데 여기서도 그래 지금.
그치, 그치.
내가 만약에 뭐 짜파게티 냄새 맡고 싶다 그러면 짜파게티 냄새가 느껴져. 다 얘들 섞여 있는 거야 지금. 신라면은 알지? 동그랗고 신라면은 네모났습니다 여러분. 저도 꼬들꼬들한 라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진짜 이러고 먹어? 싶을 때 불 끄고 먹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게 국물이 계속 따뜻하기 때문에 먹는 동안도 있거든요. 굉장히 과학적이죠?
<laughs> 진짜 너무 당연한 얘기를 오늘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언제 먹어?
자, 바로 먹어보죠. 우와. 음?
아직 안 익었나 봐.
<laughs> 안 끊겨, 안 끊겨.
<laughs> 내가 언제 먹냐 그래서.
국물, 국물.
오, 뭐가 숟가락이 엄청 큰데?
어? 어? 아, 그래.
여러분, 저거 컨셉이 아니라 진짜 저 사람 저래요. <laughs>
아, 그래. 일단 여러분들이 먹어보지 못한 라면 맛이 나긴 해요. 먹여보면은 다들 모를 거야. 다들 약간 각자 자기 기억에 가장 많이 남아있는 라면 얘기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맛이 진짜로 찾으려고 하면 다 난다?
진짜?
그래서 그러면은 어떻게 맛있어?
근데 내 생각에는 맛있는 것 같아.
맛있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자. 야, 이제 소정고탱 그냥 설명 소개를 한 번에 하고 같이 먹자고.
좋아! 자, 제가 준비한 거는 요즘 인터넷에서 불같이 유행하고 있는 바로 그 라면! 치즈 100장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야, 그거 끔찍하던데. <laughs>
근데 내가 치즈 100장을 넣으려고 했는데 그 컵에 100장이 안 들어가더라고. 들어가!
들어가! 그래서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49장이 들어갔어.
오, 그럼 다 만들어져 있어?
아, 지금 치즈가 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한 1분만 더 돌리고 오면은 좀 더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소정 그거 돌릴 동안 나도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는 유튜브 보니까 비빔면이 새로 출시가 됐다고 하더라고.
뭐지?
새로운 비빔면이. 비빔면계 에르메스래.
아, 맞아. 나도 봤어.
더 미식 요 비빔면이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어. 요거를 나는
아!
뭐야?
이 샐러리랑 같이 먹어보려고 합니다.
에?
<laughs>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젓가락 대신 이 샐러리로, 샐러리 특징이 있거든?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봐봐.
아니, 젓가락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이런 홈이 있어. 포크처럼. 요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지창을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어.
<laughs>
이렇게 해서.
고탱답다. <laughs>
양념장 좀 독특해요. 10가지 과채를 블렌딩해 만들었다고 좀 이렇게.
10가지? 10가지면 내가 한 건데?
<laughs> 그러게.
고생하셨네요. 제가 해봐서 알거든요. <laughs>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어요. 오, 잘 돼, 잘 돼.
오, 딸려올라.
<laughs> 너무 맛있어.
맛있겠다.
진짜 새콤하네. 근데 그 새콤한 게 약간 사과 맛이 많이 나는 새콤함이야.
오,
오.
아, 봤죠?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을 것 같아.
<laughs>
자, 나는 치즈 100장인데 좀 시간이 지나서. <laughs>
아, 진짜 조촐하다?
근데 아내가 조금 과감해. 자, 하나, 둘, 셋. 자! <laughs>
우와!
여기에 이제 불닭 소스를 넣어주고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면을 넣어서 이제 섞어서 먹는 거야.
물 대신 치즈를 넣은 거구나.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섞어주고. 오!
오, 치즈 엄청 들어가네.
근데 맛있겠다.
아, 근데 이게 면이 들어가? <laughs> 여기에 들어가?
아, 면이 없어?
아, 지금 면이 없어! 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자. <laughs> 아니, 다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야, 유튜버 보고 실패한 학생 <laughs> 유튜브 보는 것 같아. <laughs>
딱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게 딱 떴다.
자, 오, 오, 와, 이거 내가 먹을 수 있을까?
와, 치즈 진짜 많다.
오, 드러난다.
오! 오, 늘어난다.
음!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고?
불닭인데 치즈를 진짜 요만한 거를 내가 이렇게 입으로 앙 뜯어먹는 느낌이야.
아,
여기다 이렇게 부어 먹어야지. 어이구. 저 숟가락이 부러졌어. <laughs> 아니 이거 쇠젓가락인데.
나무 숟가락이야? 어?
진짜?
소정아! 엄마가 그거 하지 말라고 했잖아!
와, 진짜 등짝 스매싱 제대로다 저거.
양쪽으로 한번 먹어봐야지. 젓가락 두 개로.
저 샐러리 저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도 조합해서 먹어봐야지. 살아라.
오!
오.
오.
레인보우 볶음면인데.
자. 근데 확실히 짜장 맛이 엄청 세다. 비빔면이랑 신라면 볶음면 맛은 거의 죽는다.
와, 대훈이 봐. 싹 비웠네.
아, 맛있네. 이게 처음에는 무슨 맛인가 했는데 중독적이야. 이 불닭의 달달한 맛이랑 그 국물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디토도 다 먹었어?
깔끔하게.
와.
잘 먹었네.
아, 잘 먹었지. 이게 먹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 태원이 말한 것처럼 약간 중독성이 있네.
보통 뭐 숟가락처럼 먹네. <laughs>
다 먹었다.
와, 혼밥회식에서 오랜만에 다 먹은 엔딩이야.
아, 나 못 먹었어. 미안해. <laughs> 나 좀 남았어.
<laughs> 내 각도에서 볼 때 다 먹은 줄 알고 <laughs> 그랬는데 저기.
여러분, 라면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끓여 먹으세요. <laughs> 욕심 부리지 마세요. 배 터져요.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많은 것들 중에 하지는 않고 <laughs> 라면 혼밥 회식을 해봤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댓글로 어떤 혼밥 회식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 저희한테 참 많은 도움이 되고, 아, 요런 것도 한번 먹어볼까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을 생각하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떤 라면이 맛있었는지, 여러분들의 레시피는 어떤지 댓글로도 또 알려주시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
웃소!